사랑하는 성도님들, 오늘은 십일월 사일 수요일입니다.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귀한 날, 주의 축복 속에 하루 지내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구역장 공부도 있고 또 수요 예배도 있습니다. 수요 예배 모두 참여하셔서 은혜 나누시고 구역장들은 수요 예배 후에 모두 함께 모여 또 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 제가 산에 갔더니 나뭇잎들이 마치 폭포수처럼 어, 날아가고 있었습니다. 심한 바람이었죠. 아마 아, 물든 잎들이 많이 떨어지리라 생각합니다. 우리들의 삶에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는 풍요로움을 이럴 때 또한 깊이 느끼시고 삶에 대한 깊은 인생의 묵상이 있기를 바랍니다. 칼럼 진행하겠습니다. 내가 해야 할 일이 있다고 생각했습니다. 많은 생각이 있었습니다. 무념무상으로 살아갈 것인가? 의도와 목적을 가지고 살아갈 것인가? 문득 내가 해야 할 일이 분명히 있다고 생각했습니다. 많은 사람이 생각은 하나 실행하지 않거나 실행치 못하는 일. 많은 사람이 생각하지 않는 일. 쉽지는 않으나 꼭 해야 할 일. 비록 힘은 들고 시간은 걸리겠지만 꼭 하면 할 수 있겠다 느껴지는 일. 여러 사람에게 유익을 끼치는 일. 누군가는 반드시 해야 할 일. 여러 유사한 일들을 일으킬 수 있는 동기유발의 역할을 할 수 있는 일. 무엇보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. 삶에는 때로 분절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어려움을 극복하는 시기로서 나누어지기도 하고 사람과의 관계성 속에서 시기가 나누어지기도 하고 하고 있는 일의 모습 속에서 시기가 나누어지기도 합니다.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결국 삶의 분절은 마음의 결심과 각오에서 이루어짐을 봅니다. 의도와 각오가 있는 삶, 혹은 마음의 분뇨를 없애고 깨끗이 씻어 비우며 맑게 숨쉬다 가는 삶.
안타깝게 두 가지가 그렇게 손바닥 마주치듯 합하여져 청명한 소리가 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의도와 각오를 가졌다면 마음의 상처도 입을 각오도 해야 하고 피곤한 삶의 일정도 겪어야 할 것입니다. 그저 욕심 씻어 버리고 한가히 멀리서 바라보며 내 일이 아니다라는 생각만 가지고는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하지만 하나님은 언제나 그의 사람들을 피곤하고 힘들게만 인도하시지는 않으십니다. 언제나 위로를 주시고 기쁨을 주시고 감사의 마음을 주심을 보고 또 느끼고 있습니다. 때로 엄살 부리는 것은 인간들이고 그 엄살도 받아주셔서 마음을 펴주시는 것이 그 은혜입니다. 우리 성도들이 씩씩해졌으면 좋겠습니다. 까짓 상황쯤이야, 까짓 어려움이나 현재의 모습쯤이야 능히 이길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. 목사도 할 일 찾았으니 성도 한 사람 한 사람도 꼭 해야 할 일을 찾았으면 합니다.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, 우리 인생의 가장 큰 기쁨이 무엇이라 생각하시는지요? 내가 이 세상에서 꼭 해야 할 일이 있다 생각하고 그 생각이 나의 가슴을 뜨겁게 할 때이지요. 오늘도 하나님께 기도하다, 먼 산 바라보다, 누군가 대화하다 문득 하나님의 뜻, 길 찾으시기 바랍니다. 그때부터 우리 가슴은 뜨거운 격정과 마음의 간절한 소망의 기도로 새로운 역사를 이룰 것입니다. 축복합니다. 오늘도 힘내서, 꼭 힘내서 사시기 바랍니다.